야, 우리 남편 최고다. 어떻게 이렇게. 어제 이삿짐을 보내고 이제 집에 남은 물건들 좀 괜찮은 것들을 중고마트에다가 내놔서 팔았어요. 이게 같이 공부하는 이 지역 주민 유학생분께 팔았습니다. 애기 여기 이 등도 꽤 괜찮은데 어쨌든 잘 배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디애나 쪽에 있는 마트에서 좀 다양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마트에 들러서 멸치 해물톡이랑 이런 코인 육수 조미료 같은 거 좀 사왔어요. 그냥 쟁여두고 먹으려고요. 자, 이제 그럼 뭐가 남았지? 돌아가?
음.
이삿짐은 잘 보냈는데 이삿짐 보내고 피비침이 좀 있어서 누워있어요. 근데 어제가 Memorial Day고, 아, 그제가 Memorial Day구나. 그제 Memorial Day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껴가지고 3일 동안 병원에 예약도 못했어요. 이럴 때마다 한국이 너무 그리워져요. 병원에 가는 게 너무 어려워요. 예약 잡는 것도 어렵고. 아휴, 이 이삿짐 보내면 되게 개운할 줄 알았는데 되게 찝찝하고 생애 괴로운 일주일이 되어버렸네.
Okay, so this number or my number?
서로 좋은 거네.
오늘 다시 오고야 말았습니다. 잘 있었으면 좋겠다. 이사 가기 전에 할 일. 동전이랑 지폐 모아서 은행에 왔습니다. 여기다 다 입금하려고요.
$5 in dime, so it's gonna be all wrapped, and $10 in quarter.
동전 다 해서 5.73달러 벌었어요.
얘는 다 1번이라고?
응, 1번. 이거 안에 캔 하나.
이거
재활용한 김에 과일, 복숭아가 요즘 너무 맛있어서 복숭아 사려고 farmers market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12불 줬어요. 한 15,000원 정도? 너무 싸지 않나요? 아, farmers market 진짜 좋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가지도 못하고. 이건 peach고 이거는 넥타르, 이거는 white peach 100도입니다. 얘는 망고고요. 3일 동안 오지게 먹고 가겠습니다. <laughs> 재료가 냉장고에 없어서 그 핑계 대고 이렇게 아침 브런치 먹으러 올 수 있습니다. 가격은 14불이었는데 난 그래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다 먹어보고 싶었어.
많이 먹어?
이거는 hangover hash래요. 미국 사람들은 hangover를 hash brown으로 하나 봐. <laughs> 아, 맛있겠다. 이거 앞으로 생각날 것 같아. 엄청 열심히 청소도 하고 있어. 이렇게 베이킹소다 페이스트를 만들어서 쿡탑을 닦으려고 불려놨어요. 나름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구멍 뚫는 거 샀어요.
괜찮아.
조심해.
비켜. 너 좀 물러나. 응.
소리 좀 난다.
됐어요.
뚫렸어, 구멍?
응.
네, 저 청소 중입니다. 1분 거리에 이런 좋은 펍이 있는데 지금 처음 와봤어요. 내일 당장 이사가는 마당에 한번 와보자 그래서 그냥 버거랑 오빠는 맥주도 마시고 나는 이거 너무 맛있는데 좋아하는 건데 맛있겠다. 이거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떠날 거예요. 이렇게 다 깨끗하게 비우고 화장실도 다 비우고 부엌도 다 비우고 <laughs> 여기도 다 비웠습니다. 이건 쓰레기. 지금 4시 반에 일어났는데 지금 8시가 되도록 못 떠나고 있네. <laughs> 어서 가자, 어서. 다 했다. 신혼집 안녕. 닫아요.
<laughs> 정말 한치의 틈이요. <laughs> 지금 <laughs> 저 아래까지 꽉 채웠어. 이거 어떻게 가? 운전? 아유, 너무 무섭네. 운전 진짜 조심히 천천히 해야 되겠다. 이거 봐. 조지야, 안녕. 안녕, 애틀랜타.